아, 오늘의 대학은 바로 성신여자대학교.
어머, 너무 예쁘다. 얼짱 아니야? 너무 예뻐요. 보조개 봐.
성신여대는 청초하고 퓨어한.
음.
뒤를 돌아봐 주세요. 어머나! 왜 이렇게 예뻐?
요즘에도 여름에 개구리 찾으러 다녀.
언니 예쁘다고 따라다니는 애들도 많고 진짜 인형 같은 느낌이었어요.
십 분 동안 네 명이 번호를.
미스코리아 진이었거든요. 매력이 많은 친구예요.
아이돌을 잠깐 하게 됐었고.
와!
어떻게 저렇게 작은 얼굴에 노골이 다 들어갔지? 청순하고 요정 같은 느낌?
여기는 조금만 걸어도 예쁜 사람들이 많아.
삼 대 자, 현실과탑을 찾아서 오늘의 대학은 바로 성신여자대학교.
얼짱! 성신여자대학교입니다.
성신여대는 저한테 인연이 너무나 깊거든요.
왜요, 왜요, 왜요?
나는 성신여대에서 개그를 시작했거든요. 여기서 알바도 하고 그래가지고 너무나 솔직히 기뻤던 기억이 있어요. 카페 알바를 하면은 약간의 로망도 있죠. 어, 여대생 와가지고 이제 나는 카페 알바생이고 해가지고 커피만 많이 마셔주셨어요.
하나도 없었죠, 한 번도. 아, 진짜로?
네.
어떤 얼짱이 많을 것 같은지 추측 한번 해볼까요?
나는 유경험자로서 제가 알바할 때 여신들을 종종 봤어요.
어, 맞네! 오.
종종 봤어요.
네, 약간 성신여대 하면은 하늘색이 떠올라요. 하늘색 하면은 뭔가 되게 깨끗하고 순수하고 맑고 투명하고 이런 느낌이지 않아요?
음.
그런 느낌이 저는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 이전에 수연이한테 선물이 있어요. 짜라란.
헉, 뭐예요?
에어팟 케이스에 딱 들어가는 거 우리 알잖아요. 가히 에어리핏
요거 진짜 요즘 핫한 거잖아요, 그거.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에어리핏 선스틱. 아, 좋아요.
'Cause it's always one step forward and three steps back.
아, 주님이 또 찾아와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또 여름에 덥잖아.
그리고 맞아 맞아.
근데 끈적이는 게 하나도 없어서, 아, 이게 발림성이 좋아가지고.
아, 이게 벨벳 같다고?
어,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여자들은 또 메이크업하고 위에 이렇게 바르기 좀 그렇거든요. 근데 전 그냥 발라요.
음.
왜냐면 약간 개기름 안 낀단 말이에요. 아, 너무 멘트가 또 그랬나?
좀, 좀 좋은 표현 많잖아요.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여기 성신여대 우리 수정이들 피부를 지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가위를 선물로 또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오케이, 좋아요. 수정이들 피부 지키러 가봅시다.
갑시다.
첫 번째 얼짱에 물건을 전달드리도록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뚜루공주. 뭐야?
헐, 개구리?
우와.
개구리가 뭐예요?
아니, 개구리가 뭘까, 근데?
뭐야? 잠깐만, 개구리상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귀여울 수 있지, 개구리상도.
성신여자대학교 무예과 도자전공 이십이 학번 박소은이라는 친구입니다. 이분의 키워드는요, 성신여대 비비지 은하라고 합니다.
와, 비비지 은하?
소은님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개강날 그때 언니가 큰 앞치마를 메고 머리를 묶고 있었는데 완전 디즈니 공주님 같은 느낌이었어요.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놀랬고 이목구비 하나하나가 다 진짜 인형 같은 느낌.
저희가 여대에도 언니 예쁘다고 따라다니는 애들도 많고 언니가 이목을 끄는 부분이 확실하게 있어요.
소은님을 성신여대 비주얼 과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요?
성신여대에 정말 많은 예쁜 학생들이 있지만 아직 소은 언니보다 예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소은 언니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고 주변에서도 정말 예쁘다라는 얘기를 자주 했던 것 같아요. 언니는 얼굴뿐만 아니라 마음씨도 정말 고와서 비주얼 과탑이라고 생각해요.
어디 계세요?
어, 지나간다. 그래도 있다, 있다, 있다.
어머나, 어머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누구예요?
잠깐 이쪽으로 와주세요.
어머, 일로 와봐요. 음악하는 친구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짐이 많아요?
데프콘 라이브 들려드리려고.
첫눈에 반했어요. 우리 사겨요.
아, 삼재라더니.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내가 들어줄게요. 이거는 주고. 아유, 왜 이렇게 무거워?
아이고, 어떡해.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아, 지금 이미지, 이미지.
확실히. 예.
이미지 챙겨야 되니까.
아이, 신인들은 또 해야 돼.
저희는 이제 어쿠스틱 버전으로 준비했는데.
어, 너무 멋있다.
One, two, 담디랍답다 다라라담디랍답다.
첫눈에 반했어요. 우리 사겨요. 아, 삼재라더니. 저 사실 연애도 많이 해보고 남자도 굉장히 많이 만나봤어요. 그럴 수도 있구나. 사람들이 저 보려고 줄을 선다니까요. 뭐 버스를 운전하시나 봐요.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뭐야! 근데 너무 울컥했어. 우리 모두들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이건 너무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난 궁금한 게 그러면 둘이 항상 같이 다니는 이유는 뭐 팀이에요? 듀엣이에요? 뭐예요?
조력자예요, 조력자. 팀은 아니고.
아, 팀은 아니고?
이렇게 제가 노래할 때 언니가 기타도 쳐주고.
그러니까 약간 우리 같은 그거나 비즈니스.
저희는 완전 비즈니스는 아니긴 한데.
아, 저 우리도 결혼할 거라서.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축가, 축가 불러줄게요.
아, 고마워요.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 온다. 빨리 이거 씌워줘. 노래 너무 감동적이었어.
아이고, 난 저 친구들 올 줄 난 정말 몰랐어요.
어머, 잠깐만. 누구 나온다. 잡아라, 잡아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얘기 좀 나누어 볼까요?
저는 윤리교육과 사 학년 강채민이라고 합니다.
와.
과 자체가 윤리교육과예요. 근데 왜 이뻐요?
제 윤리교육과에 특히 미인들이 좀 많더라고요.
진짜로? 성신여대 예쁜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게 진짜네. 성신여대 자랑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진짜 예쁘신 분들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무슨 과에 제일 많아요, 그럼?
아무래도 윤리교육과가 <laughs> 제일 많지 않나.
윤리교육과예요.
미팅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윤리교육과예요.
미팅 많이 해보셨죠?
코로나 시절이랑 겹쳐가지고.
그 학번이에요?
네, 그 학번이에요.
정말 슬픈 그 학번? 아.
개인적으로 뭐 또 소개팅이나 이런 것도 많이 들어오지 않나요?
동아리 활동들은 열심히 했어요.
아, 무슨 동아리 했어, 그러면?
친목 동아리라고 맛집도 가고 연합 동아리.
네. 연합 동아리.
아, 다른 학교들이랑 같이?
네, 여대들이 가장 많이 하는 연합
그래.
아, 거기 썸 탄 적 있어요?
한 번 사귀었어요.
아, 했네. 커플을 했네. 커플 됐네. 커플 됐었네. 너무 가- 인터뷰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진짜 먼 길 돌아 돌아왔는데 아직도 못 찾는 거는 어디 계신 거야?
오늘 좀 꼭꼭 숨겨놨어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였다. 머리카락 너무 보였다.
숨겨놨는데 안 숨겨놨. 소은 씨
뒤를 돌아봐 주세요.
주세요.
어머나!
Shining so bright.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도예과에 재학 중인 이이학번 박소은입니다.
어, 너무 예쁘다.
어, 어떻게 잠깐만 진짜 만화나 이런 데서 튀어나온 것 같아요.
귀여워. 그러니까 본인이 현실 깝탑인 걸 인정하십니까?
아니요.
인정, 인정해야 방송에 나가요.
아, 그래요?
네.
인정하십니까?
네.
어,
아, 누가 보면 혼내는 줄 알겠어.
그러니까 어머, 이렇게 너무 애기애기한 친구 왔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건 뭐예요 도대체? 개구리가 무슨 상관이 있다고.
맞아, 궁금해요.
제가 개구리를 평소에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인스타 아이디도 개구리 들어가고 요즘에도 여름에 개구리 찾으러 다녀요.
아, 그럼 진짜 개구리를 그냥 좋아한다고요?
왜요, 왜요?
왜?
너무 귀엽고 순하잖아요.
개...
수, 순해요. 맞아요, 순하지.
뭐 사람 앞에서는 순하지 않을까요? 예.
개구리 귀여워요.
그럼 개구리를 만나러 어디로 가요?
어머.
유월 달쯤 되면 청개구리가 이제 나오는 시즌인데 그때 아파트 단지 개울가 같은 데 가면은 아, 키우진 않고.
어. 예. 예. 그럼 집에 가서 키우고? 그냥, 그냥 그거 즐기러 가는 거예요?
네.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 왜 이렇게 순수하고 해맑은 영혼이 있어요?
아, 웃기다. 이상형도 약간 개구리,
개구리상 좋아해요.
아, 개구리상 좋아.
연예인으로 따지면 개구리상이 누구예요?
왕자님 같은 건 스트레이키즈 필릭스.
그건 그냥 잘생긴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그래요?
아, 그냥 개구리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진짜 이게 뭐 끝이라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탑이라고 봅니다.
진짜로?
근데 약간 개인적인 그게 들어간 게 제가 이상형이 사나상이거든요.
아,
사나 느낌이 살짝 있잖아요.
어, 닮았다.
살짝 있다, 살짝.
사나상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지 않아요?
어떡하지?
부담스럽죠, 삼촌.
네.
용돈 좀 주세요.
그래, 삼촌 용돈 좀 줘요.
과자 사 먹어야 되는데 내가.
아니, 내가 봤을 때 인기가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에피소드 같은 거 없어요?
그래, 솔직히 인기 많았죠?
기억나는 거는 제가 삼월 달에 이제 수업 처음 듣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같은 수업 들으셨던 여자분 두 분이 오셔서 그 친해지고 싶어서 따라왔다고 하시는
응.
와.
거예요. 여자분들이 잘 안 그러시니까 되게 귀엽고 기분 좋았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지금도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촬영 끝나고 그 친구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아. 아, 지금도?
아, 진짜.
아, 얼마나 어, 친해지고 싶으면 또 따라온 거야.
그니까.
혹시 정말 이뻐가지고 좀 득이 됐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지금 초등학생 대상으로 아이패드 드로잉 과외를 하는데 그 학부모님들이 좀 예쁘다고 칭찬해 주셨던 게 좀 기억에 남아요.
많겠지.
약간 면접 프리 패스?
근데 그럴 것 같아. 너무 예뻐가지고.
그러니까 아, 나는 궁금한 게 아이패드 드로잉의 실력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진짜 간단하게 스케치만.
네. 어, 진짜요? 오.
살짝 반측면? 네, 요러, 요렇게.
반측면.
네.
그림 그리는 모습도 예쁘다, 그지?
어머, 금방 그리는 약간 쓱, 싹, 쓱, 싹 소리가 들려.
거의 다 된 거.
어머, 진짜? 진짜 빠르다. 아, 멋있게 했어야 되는데.
자, 그림이 나옵니다.
됐어요?
그림을 공개합니다.
자, 공개해 주세요.
와!
어머나!
미쳤다.
그리고 미화를 좀 시켜주셨어요.
오, 진짜 미화가 많이 됐네요.
가외에는 뭐 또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칠월 달에 한번 잡지 모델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잡지 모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잡지 모델.
아니, 도예과인데 잡지 모델까지요?
그건 뭐예요?
제 할머니랑 사이가 진짜 좋은데 그래서 제가 나온 잡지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지원해봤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기회를 주셔서
음,
어우, 마음도 이뻐라.
어, 할머니 때문에.
어, 잠시만. 잡지에 출연했으면 그 포즈가 있을 거 아니야. 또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또 증정품이 있습니다. 우리 선스틱이에요. 이거 봐.
Yes. 아니, 이거 얼굴이 너무 작아가지고 되게 오래 쓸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걸로 화보 한번 찍어볼까요?
너무 좋은걸요?
음. 저와 함께 개구리 보러 갈 때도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유분에도 강한 선스틱이에요. 저와 함께 같이 개구리 보러 갈 사람.
개굴 개굴. <laughs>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니, 부끄러운 척 하면서 다 할 거 다 한다?
어머나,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 혹시 앞으로의 꿈이 있어요?
앞으로 제 공방 차려서 늙어서도 도예로 돈 버는 게 제
음,
오,
꿈이에요.
어, 장인이나 예술가 같은 느낌이 드네요.
공방.
네.
어머.
또 나는 인정해야 돼.
자, 소은 양은 정말 삼 대 얼짱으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너무 재밌었고 대학 생활에서 엄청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저를 성신여대 삼 대 얼짱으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와우. 너무나 사랑스러웠다.
두 번째 얼짱 소지품을 바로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어머, 진짜 공주인가 본데?
어머! 나 공주인데.
뚜루공주.
와우.
아, 나 아니고?
아우. 자, 근데 이거는 힌트가 너무 쉬운 거지 않나? 당연히 왕관을 쓴다니까. 그러면 춘향, 미스 춘향 뭐 이런 거?
그분 거예요? 어, 그런 거겠다. 뭐 미스 코리아나 뭐 아니면 이런 거.
뭐 약간 이제 미인대, 미인대.
어, 그런 거.
미인대 출신.
두 번째 현실과탑 성신여자대학교 문화예술경영학과 삼 학번 정연우라는 친구입니다. 네, 이분의 키워드는요, 성신여대 카즈하.
카즈하?
카즈하.
연우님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개강했을 때 처음 보게 됐는데 얼굴도 너무 깔끔하고 키도 크고 아이돌 지망생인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연우를 보면 약간 청량하고 시원시원하게 생겨가지고 청량한 아이돌 같은 느낌? 그리고 너무 이쁘장해가지고 다가가기 어려웠는데 친해지고 나니까 다차원적이고 그런 모습도 있어가지고 반전 매력인 친구 같습니다.
연우님이 성신여대 비주얼 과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요?
연우가 대전, 세종, 충남 미스코리아 진이었거든요. 친구의 미스코리아 진이 있다는 게 친구로서 너무 자랑스럽고요. 사실 연우가 공부까지 너무 잘하는 친구거든요. 짝탑도 몇 번 했었고 얼굴도 아이돌로 지금 데뷔해야 되는 매력이 많은 친구예요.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머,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머네. 헤헤. 어머, 보조개 봐.
아니, 여기는 조금만 걸어도 이렇게 예쁜 사람들이 많아.
보조개 봐. 어머, 어머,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미디어 영상연기학과 이삼 학번 박채연입니다.
바로 만났어, 바로 만났어.
그래, 연기학과. 연기학과는 다르다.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었어요?
아, 저 학교에 두고 온 거 있어가지고 과방 가는 길이요.
<laughs> 어머, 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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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방.
과방 가는 길에 잘 걸렸네. 우리 과 자랑.
과방이 온돌방이에요. 그래서 네, 지져도 돼요.
지져도 돼요?
어머,
그래서
우와.
독특하네.
친구들이 이제 수업하다가 힘들면 나와서 지지다가 들어가고
어? 음.
이런 학교가 어딨어?
중간에 공강 시간 있을 때.
번호 많이 따여봤을 것 같은데.
다섯, 여섯 번?
뭐야, 이거 지금 얼짱들한테만 하는 지금 기본 지금 질문이 나가고 있는데 이상형이 어떻게 돼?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시골 똥개처럼 생긴 사람 뭔지 아세요?
똥개요?
배우 중에 배인영님.
응.
배우님.
똥개처럼 안 생겼잖아요.
어디 시골 똥개처럼 생긴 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약간 시골의 잡종상.
그러게, 재밌다.
아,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몇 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이 위?
잠깐만, 이 위라 하면 일 위가 있다는 말인데 일 위가 혹시...
많은 가능성을 둔 거죠.
아, 원래는 일 위인데 방송이니까.
아, 오, 이거 이 말도 멋있다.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들어갔어요. 연우님.
아이고, 저기 누가 뭐 나무처럼 서 있거든요?
연우, 야, 아이 진짜 좀 저기 나무처럼 저거는 군대에서도 완벽한 차렷 자세예요.
예쁘게 좀 세워줘. <laughs> 연우님!
연우님 뒤를 돌아봐 주세요.
주세요! 어머, 예뻐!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문화예술경영학과 정연우입니다.
어, 연우님 이거를 저희한테 주셨는데 이게 뭐죠?
제가 작년에 이공이삼 미스코리아 대전세종충남 진이어가지고
어머, 진이야?
진짜 미스코리아신 거야?
준비했습니다.
어, 써줄 수 있어요?
어, 아, 네.
너무 깨끗하게 생겼어.
어머나.
어머, 너무 잘 어울려라. 포즈 한번 해봐요. 그때 했던 거.
아, 워킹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와, 안 빼, 안 빼.
약간 막 이런 거, 이런 포즈 같은 거.
예쁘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아까 왜 나무처럼 그렇게 꼿꼿하게 서 있었어요? 나 붙여놓은 줄 알았어.
어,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현실과 탑인 거 인정하십니까?
어, 네, 인정합니다.
네, 미스 코리아인데요, 그럼. 미스 코리아 진 되면은 뭐 있어요?
아, 네. 진은 상금이 이백만 원이어가지고 미우미우 가방
어, 잘했다, 잘했다.
아, 아, 뭔가 엠지 같아요.
그래, 본인한테 주는 선물 있어야지.
그러면은 내 딸이 미스코리아가 됐다 이러면 또 본인 반응이 어땠을까 너무 궁금해요.
가문의 영광 아니야?
저희 부모님 회사에 막 플랜카드까지 <laughs> 걸어주시고
진짜? 아, 또
어.
너무 좋아.
진이니까.
그러면은 하루 번최 몇?
어, 저 하루에 번호 최대 네 번까지 따여봤는데 제가 강남역에 뭐 살 거 있어가지고 십 분 동안 잠시 서 있었는데 네 명이 번호를 땄어요.
오. 네. 음. 컷.
우와.
자, 우리 범채멋은 지금까지 하루를 물어봤습니다. 자, 이분은 십 분. 이 정도면 줄 쓴 거 아니야, 그냥?
네.
그러니까.
어, 그럼 이런 사람의 이상형은 어떨까?
애니메이션 캐릭터 말해도 되나요?
어, 네.
네네, 뭐.
그 주토피아 닉 같은 그런, 네, 그런 느낌
어. 아, 그런 느낌의.
귀엽다, 귀엽다.
좋아합니다.
아.
어, 약간 느낌 있다.
어, 어, 여우상이신 것 같아요.
표정 관리 잘하시네. 역시 확실히 미스코리아야.
<laughs>
어머. 자, 좋습니다. 이쯤에서 우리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미스코리아가 말아주는 광고 영상 한번 봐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스 삼 대 얼짱 진 정연우.
미스코리아 메이크업 필수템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벨벳 텍스처의 보송한 마무리까지 미스코리아 코리아 넘버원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다른 느낌이야. 뭔가 달라요. 미스코리아가. 미스코리아.
자, 어때요? 발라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끈적이고 너무
그죠?
오, 좋아요. 네.
보송거려가지고 너무 좋아요.
요거를 그래서 선물로 가져왔잖아요.
감사합니다.
꿈이 뭐예요?
구체적이진 않은데 방송 활동을 하는 게 저의 적성에 맞는 것 같, 맞는 것
좋다.
음.
같아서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 응원해요. 너무 예쁘고 너무 너무 잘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우리 연우 학생은
삼 대 얼짱으로 인정합니다!
제가 이걸 받을 줄 몰랐는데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 삼 대 얼짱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얼짱의 물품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하이!
좋습니다. 뚝뚝 뚜루루. 뭐야?
뭐야?
잘못 주신 것 같은데요? 잘못 주신 것 같아요. 우리 스태프분 뭐 하나 신고 계신 거 잘못. 여대생?
건강을 엄청 챙기시는 분인가 보다.
아, 이번에는 연세가 좀 있으신, 약간 이제 뭐 그렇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교수님인데 얼짱이신.
맞네, 맞네.
세 번째 현실과탑 성신여자대학교 미디어 영상연기학
와, 연기학과 나와야지.
연기학과.
일 학번 권애지라는 친구.
권애지, 어, 이름 예쁘다.
오, 이름 되게 독특하네요.
애지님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수업 시간에 처음 만났는데 독보적으로 저 사람은 얼굴이 진짜 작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데 청순하고 요정 같은 느낌? 어떻게 저렇게 작은 얼굴에 노골비가 들어갔지? 라는 생각을 만날 때마다 해요. 언니는 울망졸망 눈도 크고 코도 오똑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언니를 약간 동물로 표현하면 사슴? 성신여대 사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비주얼 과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요?
언니랑 캠퍼스를 돌아다닐 때도 언니만큼 예쁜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언니는 성격도 좋고 얼굴도 예쁜데 춤까지 잘 추니까 다 갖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언니가 성신여자대학교의 과탑이 아닐까.
저기에 벽을 바라보면 혼자 벽을 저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어, 애지님, 애지님 뒤를 돌아봐 주세요.
뒷모습이 일단 예뻐. 애지님, 뒤를 돌아봐 주세요. Wow, my God.
Shining so bright, glitter sky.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일 학번 미디어 영상연기학과 권애지라고 합니다.
어이구, 애지님.
Wow, 너무 귀여워, 너무 이뻐.
이게 뭡니까 이게?
지압 슬리퍼입니다.
그럼 뭐야, 이거를 평소에 신고 다녀요?
네, 한 신은 지 팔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아니, 왜, 왜요?
지금 손발이 많이 차가지고 혈액순환 목적도 있고 붓기 빠지는데 진짜 일 등이에요.
아,
오, 나도 그럼 한번 도전해볼게요.
네. <laughs>
어떻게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 현실 과탑인 거 인정하십니까?
네, 저 합니다.
어우, 솔직해,
오케이, 좋았어요.
네.
솔직해.
어, 연기과에 어떻게 합격을 하게 됐어요?
교수님의 말에 의하면은 너가 다른 데 갈까 봐 우리가 뽑았다.
네.
좋은 거지.
뺏기고 싶지 않다네.
맞아.
어머, 교수님이.
네, 그렇게 들었어요.
연기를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만 물어볼게. 연기 잘해?
이건 지극히 뭐 주관적일 수도 있는데 이제 동기 친구들이 제 연기를 보고 많이들 울었었습니다.
와, 이거 눈물 쏙 빼면 이거 말도 한 거야. 그럼 그 연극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한 대사 한마디 보여주면 안 될까요?
아버지요, 어머니요, 지 좀 제발 살려주이소. 제발 좀 살려주이소.
와!
네. 네.
나 지금 진짜 눈에 눈물 울컥했어.
네.
집중력이 너무 좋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진짜 가진 끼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따로 뭐 하는 일은 없어요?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춤.
와!
네.
제가 진짜 진짜 못 치거든요.
네.
또 티칭 능력은 또 다른 거기 때문에 또 쉬운 거 없을까요? 약간 육 세 애들 배우는 거.
탕후루 챌린지 혹시 아시나요?
어, 탕후루, 어, 그지.
너무 좋다.
아, 탕후루, 탕후루, 오케이.
네.
탕, 탕.
아이고, 네네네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이고래, 아이고.
<laughs> 아이고래,
아이고, 네.
아이고, 오케이, 자.
아이고래.
자, 총 모양 만들어주고, 이제, 이제 오른쪽으로 골반 뺄 거야.
네. 네.
탕, 집중해야지. 어, 탕, and, 왼쪽으로 갈 거야. 왼쪽, 반대 탕, and, 두 번, 더블, 쿵, 쿵, 두 번.
네.
그치? And 다시 한번 탕, and 탕, 후루루루루 하면서 얘를 흔들어주면서 다운해서 내려갈 거야. 다운, 그치? 이제 음악 틀고 맞춰볼게.
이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집중, 아, 이 집중.
네. 이렇게.
Seven, eight, and 땅, 땅.
오, 오!
And 앞으로, 그치?
와우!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진짜 잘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아, 선생님 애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어, 그러네. 오, 맞아요.
네.
아니 이상형이 혹시 어떻게 돼요?
저는 약간 남자답고 배려심 넘치는 황희찬 선수 같은.
오!
<laughs>
우와, 의외다.
같은 느낌의 그러네, 진짜 상남자다.
그냥 상남자를 좋아하나 보다. 아니 그러면 또 좋아하는 황희찬 선수에게 영상 편지 한번.
아, 진짜요?
네.
그럴 수 있죠. 예, 보실, 보실 수
아니
갑자기
있습니다.
보실 수도 있어요,
두근두근 거리- 네.
예.
정말.
거기 계세요. 제가 갈게요.
어!
아, 매력 있다.
합니다.
네.
번호를 하루에 몇 번 따여봤어요?
하루에 저는 한 세네 번 정도. 네.
기본적으로 다.
음, 기본 뭐, 그 정도 뭐.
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어요?
이제 처음에 번호를 달라고 따라오셨어요.
음.
그래서 제가 처음에 남자친구 있다. 거절을 정중하게 했더니 이제 계속 따라오시는 거예요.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제가 저 결혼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와.
근데 그래도 괜찮다. 네. 해서 저 마지막에 저 애 있어요 라고 해가지고 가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네.
집요하네요. 예, 집요했어.
그러게.
또 있어요, 또?
네, 하나 더 있는데 옛날에 이제 제가 연습생을 잠깐 했었는데 그때 번호가 없었어요.
어, 또 있다, 또 있다.
저희 때는 이제 연습생 시절 때 휴대폰도 거의 압수되고 있다고 해도 공기계용이었어요.
그지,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길을 가고 있는데 번호를 모르시는 거예요.
어.
음.
근데 번호가 없어요 라고 했는데 손에 휴대폰 들고 있는데 정말 번호가 없었어요. 아니 싫으면 싫다고 말씀을 하시지 굳이 번호가 없다고 거짓말을.
서운할 수 있어.
아, 그렇지, 맞아.
네, 그래가지고 네네 잘 돌려보냈던 기억이 네, 있습니다.
아, 어머, 진짜. 잠깐만. 연습생이라면 우리가 아는 그 연습생 아이돌 얘기하는 거야?
네, 아이돌 연습생.
아이돌 연습생, 오.
와. 어, 그럼 우리가 또 뭘 해야 되겠어요?
주님이 주신 게 또 있죠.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말해 뭐해요?
전직 아이돌이 말아주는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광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게 또 아이돌이 하는 게 다를 거란 말이지.
이거 오늘도 맹 연습 중인 나 애지. 땀이 많이 났는걸? 안 되겠어. 이걸 발라야겠어. 땀에 강하고 끈적이지 않는 선스틱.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무대 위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가히 에어리핏 선스틱. 바르고 말테야.
저 이거 가져도 돼요?
어우, 선물이에요.
어우, 예, 드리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요?
진짜로 드리는 거예요. 예.
근데 진짜, 그죠?
보송보송해요.
안 끈적거리죠?
완전, 네, 네. 완전 매트하게.
요 케이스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휴대하기 너무 좋아요.
네.
앞으로의 혹시 꿈이 있다면요?
음.
좀 더 많이 발전해가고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올해 권애지 학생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우.
이 친구는 다른 친구와는 다르게 끼가 많은 거야.
음.
천상 연예인이랄까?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애지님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애지님을 삼 대 얼짱으로 인정합니다! 빠빠빠빠빠빠.
네, 제가 정말 즐겨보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는데 제가 출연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더 올라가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말도 잘해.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끼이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꿈에 그리던 그런 여성분들의 미인들이 다 있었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잠깐만요.
네.
우리가 이걸 또 쓰고 있다뇨. 사실 오늘 저희가 시즌 투 마지막 촬영이었어요.
오늘 지금
울지 마요. 일로 와요. 아, 마지막까지 안. 아니, 울지 마요. 우리 요번 하면서 너무 행복했지 않아요?
아이고, 또 약간 청춘으로 돌아간 느낌.
맞아. 그 학생 때 생각하면서 더 힐링 받고 온 느낌이었어요.
음, 맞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촬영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어머, 그러네요.
맞아. 너무너무 많이 재밌었고 또 너무 많은 친구들한테 에너지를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큰 힘이 됐어요.
삼 대 얼짱으로 인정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삼 대 얼짱은 여러분들의 오직 제보로만 이루어지니까요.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삼 대
얼짱! 또 만나요!
바이바이.
한 번만 앉자.
알았어.